칼슘이 풍부한 호박잎으로 전을 구워 보았습니다. 호박잎 줄기를 껍질을 벗기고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호박잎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엽산과 철분이 풍부해서 임산부에도 좋다고 합니다. 또한 뼈와 눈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. 이제 호박잎을 구워 볼게요. 부침가루를 물을 부어서 묽게 풀어줍니다. 풀어놓은 밀가루에 호박잎을 이제 적셔서 반으로 접어서 구워줄 거예요. 간단하고 쉬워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호박잎을 한 장씩 얹어서 구워줄 거예요. 다이어트에도 좋은 호박잎을 이렇게 구우면은 호박잎이 고소한 게 굉장히 맛있고 별미예요. 뒤집어 가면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냅니다. 이렇게 구워주면은 바삭한 식감도 굉장히 좋아요. 맛 좋은 호박잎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보기만 해도 맛있겠죠? 영양 만점인 호박잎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